무심하게 스쳐 지나갔다면 아마도 그 사람에겐 한낱 잡초에 불과할 거예요. 하지만 이것은 난초입니다. 식물체의 크기가 전반적으로 작습니다. 꽃 또한 아주 아주 작아요. 그런데 자세히 보시겠어요? 나선형으로 꼬아져 있어요. 실타래처럼. 그래서 이 식물은 타래난초입니다. 난초과의 식물 중에서도 유일하게 이렇게 타래형으로 생겼어요. 꽃을 확대해서 보면 어떠세요? 난초 같죠? <laughs> 난초 맞아요. <laughs> 타래난초는 흰색도 있어요. 아주 희귀하죠. 참고로 모래가 섞여 있는 약간 물기가 있는 양지 바른 곳에서 자생합니다. 주로 논두렁이나 잔디밭에 있어요. 약용식물이기도 합니다.